야솝TV.
넷플릭스 형제복지원 다시 고발. 이 한 줄이 왜 해외까지 난리인지 아세요? 오늘 영상 하나만 보면 왜 사람들이 분노 댓글 폭탄을 퍼붓는지 일 분 만에 쏙 이해하게 됩니다. 먼저 다큐 나는 생존자다 일 화부터 이 화까지 핵심만 콕콕 짚어드릴게요. 피해자가 직접 복지원 세트장을 만들어 옷까지 입고 증언했습니다. 납치, 폭행, 착취, 상상도 못할 과정을 생생히 재현했죠. 나는 거기서 돼지였다는 한마디에 전 세계 시청자가 숨 멎었습니다. 근황 공개도 충격인데요. 생존자는 이가 하나도 없고 가해자는 호주에서 교회 운영 중이라니 말이 됩니까? 더 화나는 건 오백삼십억 원을 빼돌려 놓고 아직까지 사과 한마디 없다는 사실. 글로벌 분노의 증거, 지도앱 테러부터 다국어 악플까지 실시간으로 보여드릴게요. 박인근 원장 손주 며느리도 몰랐다며 눈물 호소했지만 이미 지워진 에스엔에스만 남았습니다. 댓글창에 사과 방법을 찾겠다던 이들, 과연 진심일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행동 하나 남겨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잊지 않는 방법과 피해자를 지키는 작은 실천이 담긴 방법이 나옵니다. 지금 바로 나도 생존자를 외면하지 않겠다는 댓글 하나만 달아주세요. 그게 바로 진짜 이 퍼센트 부족한 정의를 채우는 시작입니다.
피해자 지키는 작은 실천, 댓글로 연대의 메시지를 보내요.